여러분은 누구를 처음 만나셨을 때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십니까? 처음 만난 사람에게 여러분 어떻게 소개하세요? 저는 홍길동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과 또 현재 하고 계신 직업, 여러분의 아마 소속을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쩌면 이름과 직업과 그 사람의 소속돼 있는 그곳이 그분의 퍼스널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누구를 만나든지 자신의 이름을 분명하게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를 소개할 때 체포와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쉽게 자기를 드러내고 자신의 이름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혹독한 박해 속에서 그들은 말이 아닌 표식과 사인으로 자신이 누군가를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벽이나 바닥에 동그란 원을 그리고 나머지 반은 다른 사람이 채워서 서로가 사인을 주고받으며 조용히 땅바닥에 벽에 물고기의 반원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상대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제 나머지 반의 원을 채우고 물고기를 완성했던 것입니다. 그 물고기 하나에 그들의 생명과 신앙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물고기의 이름을 익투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익투스. 익투스라고 하는 한 단어에 담긴 신앙의 모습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전부였습니다. 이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 이 물고기 그림의 형상은 단순히 그들의 신앙의 고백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생명을 나누는 그런 하나의 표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스 크리스토스 테우 히오스 소테르. 이 각각의 단어들의 첫 번째 알파벳을 다 따내서 바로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를 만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글자 안에 담겨진 단어는 마치 비밀 요원들의 암호를 주고받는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누구를 만나든지 자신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 그림을 그리고 익투스를 그렸던 것입니다. 나는 물고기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이 고백은 목숨을 건 고백이었던 겁니다. 오늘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과연 우리가 이 고백을, 이 무게를 알고 이 고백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동차 뒷면에 보면 물고기 모양을 붙여놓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표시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정말 익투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붙이고 다닐 만큼의 나에게 이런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가라고 하는 것을 묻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질문합니다. 왜 예수만 구원자라고 하나? 왜 기독교만 옳다고 주장하십니까? 종교는 다 좋은 것 아닙니까? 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 질문은 그렇게 새로울 것이 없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때부터 동일하게 이 같은 질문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서양 종교라서가 아닙니다. 외국 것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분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곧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I am the way, the truth, the life. 예수님만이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예수님을 만나는 길이 있었다면 예수님은 이렇게 길에 대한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길 자체이신 겁니다. 예수님이 진리의 기준이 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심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Except through me, except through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 갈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누구를 특별히 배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길을 잃은 인류에게 주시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영혼들에게 주시는 유일한 길의 선언이었던 것입니다. 사도신경에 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가장 그렇게 길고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사도신경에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몇 번 등장한다고 말씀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열두 번. 그 열두 번 중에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딱 한 번 나는 믿습니다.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는 여섯 번이나 그 많은 분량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도 딱 한 번 등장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에 대해서 딱 네 번 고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이렇게 가장 길고 분량을 많이 차지하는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독교 신앙은 바로 예수 믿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 믿는 신앙이다. 기독교 신앙은 다른 것 말할 것 없습니다. 예수 믿는 신앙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중요한 고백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좀 믿어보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예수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 믿으시죠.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는 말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대표하는 표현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을 한자에서는 기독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기독이라고 하는 말을 풀어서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한자를 보면 이 흙토자에다가 바로 터 기자, 그 기자를 얹어놓은 것이 바로 기자입니다. 이것은 기초가 되고 근본이 되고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초, 삶의 구원의 토대, 그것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닦아둔 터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 이 기초 위에 터를 닦고 세워서 만들어갈 분이 바로 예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독자는 바로 감독할 독자입니다. 이것의 의미를 좀 풀어보면 눈목자에다가 아우숙자를 얹어서 바로 감독할 독자가 된 겁니다. 이거는 살피다, 감독하다, 다스리다, 인도하다. 그래서 주권자 예수 그리스도 주인 되신 예수님을 의미할 때 바로 이 독자의 의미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끌고 책임지시는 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이끌고 책임지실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Lordship. 주님은 바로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 라이트하우스의 다섯 가지 핵심 가치 중에 가장 첫 번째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바로 Lordship입니다. 바로 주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교회의 주인도 주님이시고 바로 우리의 가정의 주인도 주님이시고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도 주인이 바로 주님이시고 우리의 자녀의 바로 주인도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독이라고 말합니다.
이 두 글자를 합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의 기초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생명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지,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이지, 그것이 서양 종교고 그것이 무슨 좋아 보이고 복을 받고 이런 차원과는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기초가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라고 할 때 이 교자를, 가르칠 교자를 사용해서 바로 신앙의 기초가 되시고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가르치는 진리, 그것이 바로 기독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로 한 이 가르침과 여러분이 신앙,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에 나는 믿습니다라고 열두 번 등장하는 이 고백 가운데 자그마치 여섯 번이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가장 길고 많이 사도신경에 등장하는가? 그것은 초대교회 최대의 논쟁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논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성부 하나님에 대한 초대교회 논쟁이 많았다면 사도신경의 분량이 성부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았을 겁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한 논쟁이 초대교회 때 많았다면 성령 하나님에 대한 논쟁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논쟁이 많았기 때문에 그 많은 분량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도신경이 형성되던 에이디 이 세기부터 육 세기 교회에 발생한 가장 큰 논쟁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독론의 문제가 가장 많이 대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성자 예수님에 대한 논쟁이 가장 컸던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인정하지 않는 이단들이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초대교회는 도케티즘이라고 하는, 에티온파라고 하는, 아리우스파라고 하는 네스토리우스주의, 단성론, 양자론, 이런 이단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지금 뭐 신천지, 구원파 이런 이단들이 득세하던 시대와는 전혀 다른 동일 본질의 하나님의 정체성을 흔든 그런 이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는 육체로 겉모습일 뿐이다. 예수는 율법을 지킨 인간 메시아일 뿐이다. 예수는 창조된 최고의 존재일 뿐이다.
예수님의 신성을 흔들어 놓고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흔들리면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기초가 되고 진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가지고 이단들은 끊임없이 공격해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주장 속에 교회는 분명한 고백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도신경에서 성자 예수님에 대한 그 내용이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필 이 성자 예수님에 대한 부분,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칼케돈 신조에서 이 신학적인 기준에 명확한 해답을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에 확정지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가? 그렇다는 것이죠. 참 하나님이시다. 예수가 인간인가? 그렇다는 겁니다. 참 인간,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시고 혼합과 분리 없는 한 위격의 하나님이시다. 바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한 위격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정식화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도신경의 내용이 예수님에 대한 내용은 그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대단히 간단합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여기에 예수님에 대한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그리스도, 이분의 믿음의 대상에 대한 표현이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평범한 이름에 담긴 비범한 사명을 예수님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철수, 영희, 순자 뭐 이런 식의 흔한 이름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흔한 이름에 하나님은 사명을 부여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평범한 이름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죄 없으신 참 하나님이시요 참된 인간이신 예수님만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분의 이름 자체에 하나님은 그분의 사명을 부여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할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수 없습니다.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만이 오늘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이것은 히브리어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구약에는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어떤 사람에게 구약에서 기름을 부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을까요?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 이 세 사람에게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 직분을 모두 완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학에서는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부릅니다. Munus triplex라고 표현합니다. 이걸 라틴식 발음으로는 munus triplex, 라틴어로는 발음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삼중직. 예수님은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시고 왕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 직분을 모두 완성하셨는데 그분이 어떻게 완성하셨을까요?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몸을 단번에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분이셨습니다. 왕으로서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바로 하나님 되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제사장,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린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양을 잡고 소를 잡아서 burnt offering하고 자신의 죄를 날마다 회개했던 구약의 제사의 방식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한 번에 해결해 주시고, 날마다 제사를 드리던 것이 이제 그럴 필요가 없이 예수님이 단번에 속죄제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구 장 십이 절 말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새롭고 산 길을 열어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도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사장으로서 이 역할, 완전한 속죄, 단번의 제사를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던 예수님에 대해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여호와 네 하나님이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구약에 이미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선지자 하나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텐데, 일으키실 텐데 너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바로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겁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옛적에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바로 예수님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계시하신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자, 왕으로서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권세를 가지신 왕이신 예수님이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왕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authority를 주신 것입니다. 이 복음의 사명, 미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를 누가 복종케 할 수 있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복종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왕 되신 주님만이 우리를 무릎 꿇게 하시고 복종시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신 주님, 그분을 우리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바로 부활과 승천 후에 현재적인 통치, 지금도 통치하시고 앞으로도 오셔서 우리를 통치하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이 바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내 육신이 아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것을 깨닫게 해주었다고 기뻐하시며 베드로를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왕, 제사장, 선지자로 오셨을 뿐 아니라 그분은 바로 외아들이십니다.
독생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독생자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 독생자라고 말할 때 이 독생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유일한 기독론의 한 표현인 것입니다. 독생하신 예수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했다. 우리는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하신 아들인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을 완전하게 드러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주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 바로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주라고 하는 고백이 사실은 아마 가장 불편한 고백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주라고 고백하면 나의 주도권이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주도권은 바로 주님이 나의 주도권을 갖고 계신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주라고 하는 고백을 할 때 대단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나는 내려놓고 주님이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에, 우리의 사업에, 우리의 모든 어카운트의 주도권을 그분이 갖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내가 만일 예수를 주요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릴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주로 시인해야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주로 인정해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소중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이 고백 때문에 생명을 내어놓고 목숨을 걸고 이 신앙을 지켜왔던 우리 신앙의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우리가 따라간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이 고백이 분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나는 이 땅의 주인이 아닙니다. 나의 모든 이 땅의 소유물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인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런 고백이 분명해지시길 바랍니다. 내 것 같고 내 마음대로 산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생명이 내 것이라고 생각해서 착각하고 살지 마십시오. 내가 살아왔던 날보다 앞으로 살 날이 얼마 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가 교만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불순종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이시요 주님이시요 구원자라고 하는 이 고백을 갖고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신앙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 왜 그래서 중요한가? 여러분, 성령 충만 받지 않고는 여전히 나는 내가 주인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지 않고는 여러분 나의 소유는 여전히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행하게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예수님의 돈궤를 맡고 제자들 가운데 회개의 역할을 감당했지만 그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못한 그 고백의 부재가 그의 인생을 무너뜨렸고 그의 인생을 비참한 인생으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의 죽음, 그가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은을 성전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자살하고 죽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 기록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더 무서우리만큼 불의의 삯으로 밭을 샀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 쳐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 나와 죽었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여전히 그 삶의 주도권을 내가 주인이라고 행세하고 살았던 가룟 유다는 결국 이런 비참한 인생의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결론을 맺겠습니다. 얼마나 분명한 고백을 갖고 계십니까? 이 고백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할 것입니다. 이 고백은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고백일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은 여러분의 생명을 살리는 고백이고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세상은 잠깐 복음을 약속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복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그는 고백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많은 학식, 그 많은 좋은 신분들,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그 많은 특혜와 혜택들을 다 배설물로 여겨버리고 푯대 되신 예수님을 쫓아 달려간다고 그는 고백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가장 큰 복일까요? 여러분이 그 고백으로 인생의 남은 여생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고백 속에 I believe in Jesus Christ, He is my Lord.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평생의 삶에 이 고백 붙잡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